경계보 배치.
뭐야?
연막탄 투하! 자극제 신호 공격! 공격! 감시판 로봇 출동! 범위 재장전. 범위 전개. 재장전 중.
Under heaven에서 삥 까주기.
재장전 중.
자, 삥 까줄게. Under heaven. I can flash heaven. I can flash heaven.
발견.
아, 나 쇼파 쇼파. I can flash heaven.
어, 아니 뒤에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재장전 중.
연막 공격! 공격!
재장전 중.
나 이거 먹어줘.
기다려봐.
싹 쓸어주지.
먹어.
아까 제가 개발한 화살이 헤이븐 공격 베이스에서 출발해서 garage 뚫으려고 할 때 처음에 C로, 중앙문, 중앙창문, A 로비 가는 길로 나뉘잖아요.
아이고, 너무 긴데?
그 중에 중앙문 가는 곳 앞에 꽂히는 화살인데 그 화살을 garage에서 쏘는 거거든요. 괜찮은 화살일까요?
근데 모르겠네요. 그게 쓸 때가 있긴 하겠는데 쓸 상황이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?
연막 투하한다.
거기서 오, I'm ready.
연막
I can flash, I can flash. Hey, let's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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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언제 갈 거야?
살망쳐.
처치됐어. 30초 남았습니다.
소바를 처치했다.
야, 들고 올 수 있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mid 같은데? Maybe mid.
로봇 출동. 처치 완료.
여기 가야 돼? 위에 말고.
아니야, 아무 때나 가. 나 바로 다음 위에 올라갈 거야.
섬광탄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공격파 공격.
무결점 플레이.
얘들 장난이군.
Nice.
공격파 공격.
습관이
왜 세이진 가는 곳마다 씨발 죽어.
범위술탄 전개.
싹 쓸어주지.
범위술탄 설치. 저기 범위술탄 설치.
운반자가 처치됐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헤븐 핑 가능? 사라고?
내가
음악 사라져.
스파이크 설치.
스턴 가능. 핑도 가능.
스턴 가.
대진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놈도 남기지. 섬광탄이다.
B B B B.
보일까?
아, 씨발. 아, 미니건도 여기 째고 있냐. 미친놈인가?
먼지로.
비비비 하이트 하이트. 메인 원 사이트 하이트르. 꼬꼬 꼬꼬 꼬꼬.
플래시できる。
140。
メインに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ナイス。 모르게.
삥대기 삥대기.
어디 어디?
여기 여기.
여기야.
아, 안에 안에.
오케이.
섬광탄이다.
아, 진짜. 끝났어.
아, 진짜 살려줘라.
대진택이다.
에이 에이클 에이클.
I can play.
눈을 가려.
다 맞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ybe short, maybe short.
My control basic basic basic.
ショート近い。めっちゃ近かった。多分ここ。
ナイス。
오케이 오케이. 안 나와 얘네.
공격 공격.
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 아, 씨발. 아, 짜증나.
네온 보지 말아봐.
地面取れてる。CT アップ。
階段は。
カメカメ。で、A 来てる。ミッドチ。
ちょっと待って。
됐어.
Mid one 더 B one.
오케이 오케이.
One CT.
30초 남았습니다. 시작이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으아! 리게로! 메인마도 있고.
쇼트 쇼트.
뇌진탕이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
플래시.
I like wire red. I like
I'm ready. Ready for flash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Wire red.
우치였더라.
I don't know. I don't know what's better.
Nice.
B mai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하나 있어?
아니 TV 아 잠깐 TV 잡았나? 아, 내 TV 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오.